해동은 조선국이요 나라님의 터전입니다. 을사년 연으로 성명과 존의로는 9월하고도 열나은 날 하늘전에 울리는 청성이옵니다. 이정성 받으시고 이곳 제주에 풍요와 평화를 발언나오. 반이 원이 발언이요 원이 원이 발언하오. 영정가망 돌아나 부정가망 돌아나 정정가망 돌아나 재물부정 들부정 내상문두 돌아나 재물부정 맑은 정수 전전이 돌아나 소사 으타 헐시고 하 헐시나 하 자 얼씨구 아 아, 아, 우, 시고, 하, 유, 하스나, 하스나, 우, 얼쑤, 어허, 대강민수이라.
예.
아랫대골 웃대골 아니신가.
예.
경복궁 세대골 왕래하던 의전대감 법전대감 아니시리.
예.
대강유수에서 국태민안시와 연풍하게 도와주고 오늘 오신 여러분들 집집마다 태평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아 여보,
아, 예.
예.
아 내가 누군 줄 알아?
아이, 누구셔요?
아 내가 해동은 조선국에 이 마당 이터전에 제주 설문대 여성문화예술센터에 터줏대감 몸주대감 살림대감 돈융대감 아니시리.
예. 아이고, 예.
아 대체 뭐라고 이제야 나를 불러?
아이고.
얼마나 기다리고 바라던 정성이냐.
아,
아유 뿌옇게들 잘도 생겼소. 잘 들어오셨어요. 우리 대감이 어찌나 좋으신지 모르겠소. 아 그러나 저러나
예.
예.
아 덩덕궁 니나나 끼강깡하니 엉덩이가 실룩대고 어깨가
예. 아,
아유, 예.
들썩이고 하는데 대체 뭐로?
예.
아이고.
아, 예.
대체 뭐로?
올해 을사년 연으로 성년과 전위로는 9월하고도 14일날 제주 설문대 여성극장에서 우리 제주의 풍요와 안녕을 기원하고 산자와 죽은 자를 위로하기 위해 팔도에서 무인들이 모여 신명으로 판을 벌이는 날이랍니다.
옳지. 그건 알고. 옳지. 아유 잘한다. 얼씨구. 아유 거기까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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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박따박 잘도 말한다. 어째 그렇게 붙이지도 덜지도 모자라지도 않게 그렇게 잘도 말하니.
아, 예.
어이구 잘한다. 에휴 그런데 팔도의 무당을 죄 불러다 놓고 뿌연 막걸리 한 잔도 없이 아주 말수가 구려.
아이고, 대감님!
아유
저기 뒤에 막걸리 대두 한 말 가득 준비해놨습니다.
딱! 아니 앞에 있어야지 뒤에 있으면 뭐래.
아이고.
뒷전에 네가 혼자 가서 뒤풀이 하려고 그러지?
아이고.
이런 괘씸하고 괘씸하다. 아 우리 이곳 제주는 먹거리가 풍요롭고 역사와 문화가 풍성하고 이런 풍요의 제주의 섬에 아니 시루떡 한 마리도 없이 너무 말수가 구려.
예.
아 이래서 되겠어요?
아이고. 안 되지요.
여기 높으신 분 오셨어 안 오셨어? 우리 대감이 섭섭하다. 에휴 박수 크게 치면 마음을 좀 풀고. 작아. 박수가 작아요. 아이고 좋다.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다.
예.
에휴 우리 대양이 이 대감이 이렇게 좋으신데 놀고 가리까 그냥 가리까?
예. 놀고 가셔야지요.
어이씨구야 여보 놀고 가랍니다. 멋들어지게 한번 울려주. 아대감 만신공주
아내가 안심
대신대감
대신 내가 이거라사
이거람사 무당대감 살려대감 관주상에 대장대가 앞문전에 시주대가 뒷문전에 사주대가 오며가며 왕래대가 백화대가 방패대가 오며가며 왕래대가 울보가 어시야 하 시우 멀리서 양양산 산에 올려 우리 설상에 돌아드니 설상에 태화신 아미곤드 고향양산 오시 들길에 가야굴로 다리로 가야굴로 우주에 어느 줄로만 다리셨나. 크게라 지금 주라의 성기정소리 돈이랑고 동해마을 어서리다 못하던 동양이마을 여보.
예.
아유, 그런데 이렇게 좋은 날 우리 대감이 이렇게 마음에서 울기가 나고 화기가 나고 에이구 서로 아이고 에휴 에휴 이렇게 보니 많이들 오셨구려.
오늘 이 정성이 산자를 위한 정성이기도 하지만 억울하게 죽은 영가들, 가슴 아픈 영가들이 많이도 오셨구려. 어서 오세요. 빛 보고 왔구려. 소리 듣고 왔어. 아이고 서로 아이고 차장 차장 우리 아기 금을 준들 너를 사면을 준들 너를 사리 천금 같은 내 자손아 만금 같은 내 자손아 아이고 서로 아이고 아이고 내가 왔소. 아이고 나는 제주 동복리에서 소삼에 죽어간 망제이옵니다. 아이고 서로 아이고 내가 왔소 내가 왔어. 나는 8개월 된 임산부로 풍랑에 매달려 죽었지. 에휴, 알몸으로 밧줄에 묶여 있어도 수치심도 모르고 살려만 주 살려만 주 했던 나를 에휴, 나 죽는 건 설차느나 뱃속에 있는 내 아이를 살려야 하니까 에휴, 그런 나를 대창으로 찔러 죽였지. 아이고 서로 아이고 우리 아기는 태어나 보지도 못하고 엄마 뱃속에서 죽었지. 아이고 서로 아이고 푸른 젖 한 번 못 먹어보고 우리 아기는 서러워. 구천을 떠도는 나는 서러워. 아이고 나도 왔어 나도 왔어. 나는 사삼에 구덩이를 파서 한데 몰아 죽던 나유 뼈도 섞이고 살도 섞여서 찾을 수도 없는 나이요. 아이고 서로 아이고 오면은 온 줄을 아나 가면은 간 줄을 아나 배가 고파도 갈 곳이 있나. 아이고 서로 아이고 나는 죽을 때 이 가슴에 맺힌 한이 너무도 많아서 아직도 내 가슴이 저리고 아픈 나는 서로. 에이구 나도 왔어, 나도, 에이구 나도 왔어. 에이구 나는 소삼에 총알이 아깝다면서 서로를 서로가 대창으로 찔러 죽이라던 그날 내 친구가 나에게 한마디 했지. 사랑하는 친구야, 나 아프지 않게 한 번에 찔러 죽여줘 하던 나를 그 친구를 한 번에 죽이지 못하고 고통스럽게 죽게 했던 나요. 아이고 서로 아이고 이 가슴에 맺힌 한을 어찌 풀어줄 건구. 이 서른맘이야. 날이 가고 달이 가도 풀길이 없으나 그저 오늘 오신 망제님들 이정성 받으시고 그저 맵든만 부르시고 서른만 고이 접으셔서 에휴 소삼의 망제님들, 사삼에 죽어간 삼만의 망제님들 오늘 이정성 받으시고 가시는 길에 미어지뱅지에다 허공구름에 천세낭에 만세몸에 그저 기러기 연줄같이 산왕갑서에 산왕갑서에 다 여보.
아, 예.
아유 우리 대감이 이렇게 서러 오늘 이상해. 아유 이렇게 좋은 날 그지? 우리가 산 자도 잘 놀러고 죽은 자도 잘 놀러야 돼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그렇죠.
오늘 이정성 받으시고 그저 좋은 곳으로 가셨으니 자 이제부터는 우리 오늘 여기 오신 분들 명주가 목주러 갑시다. 얼씨구나 얼씨구나 얼싸 얼씨구나 얼쑤 얼싸 얼씨구나 얼쑤 얼씨구야 사망이야 얼씨구나 얼쑤 얼쑤나 얼쑤 예수야 만왕이야.
아.
아 여보, 이거 제주는 그저 용왕님이 세시다. 그래요 안 그래요?
그렇지요.
용왕님이 세시고 여신이 세다.
예.
밀물에 울르시고 썰물에 내리셔서 오늘 오신 분들 모두 병 주고 병 싹 낫게 도와주고 몸수 태평하게 도와주고 그죠?
예.
그리고 한라산의 여장군님, 이렇게 여자들이 세. 오늘도 죄 보니까 여자들만 왔어요. 밥들은 죄 알 바 없어. 집안은 내 동댕이 치고, 아 내가 제일이야 쓰구나, 내가 제일이야 어쓰나 다.
그리고
아 여보, 그저 우리 여자들 잘 받들어야 밥이라도 함께 얻어먹지.
예.
안 그러우? 그러우 안 그러우?
그렇지요. 그렇습니다.
아 여보, 내가 이렇게 보니까 우리 제주 사람들이 아주 마음이 순수하고 얼굴이 뿌옇게 핀 것이 애정이 많고 사랑이 많아.
예.
그죠? 안 그래요?
그렇습니다.
어디 보자. 어이구나. 어이구나. 한번 뽑아보셔요. 옳지. 놓으셔요, 놓으셔요, 놓으셔. 내가 뽑. 얼쓰나, 얼쓰나, 좋다. 얼쓰나, 좋다. 아이고, 몸도 태평하게 도와주시고 부부가 화합하게 도와주고 걱정 마라. 자식도 잘 되게 도와주면. 옳지, 뽑아보셔요. 옳지, 옳지, 좋다. 아유 여보, 럭키 세븐이야. 아유 세상에 더 바랄 게 없어. 그 집이 문서가 들어와. 걱정하지 말아요. 마지막으로 아 여보, 좋아요. 그런데 공짜가 어디 있어? 아 이때쯤이면 지갑도 열어도 되는데 우리 대감이, 아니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어? 아유 이거를 여기다가 꽂아줘야지. 좋다. 어디나 돈 나온다. 어디나 복채 다 좋다. 어디나 어디 어디 아 여보, 우리 대감이 여기다 꽂아줘요. 오늘 복채낸 사람 목돈 다발돈 벌게 도와드립니다. 일어나오셔요. 어서 와요. 얼씨구나 잘한다. 든다 얼씨구나. 옳지 옳지 옳지. 아유 좋아 좋아. 얼씨구나 좋아요. 아유 아픈 거 몸수 싹 낫게 도와드리리라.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대감이 아유 여보 올 때 주최 측에서 출연료를 쥐꼬리만큼 줘서 배 타고 왔어요. 돌아왔어요. 아유 아유 이렇게 퍼런 것만 나와. 노랗게 지지리면 더 좋은데 보여주면 더 좋고. 여보 그죠? 어타. 어이구 고마워요. 오늘 오신 분들 그저 목돈 다발돈 높게 해주시고 오토바이 낙마에 사고 없게 도와주고 자식이 번창하게 도와주고 내가 이 복돈 좋은 데다 쓰리다.
도와주세요. 예.
걱정 말아요. 얼쓰나 얼쓰나 허타 슈 허쓰나 얼쑤 얼쑤.
아.
아이 좋다. 아 여보.
예.
아니 눈을 동그랗게 뜨고 저게 진짜 무당인가 가짜 무당인가 하고 나를 뚫어지게 보는데 진짜라고 믿으면 진짜고 가짜라고 믿으면 복 없고. 아유 우리 대감이 제주를 사랑해.
예.
우리 대감이 제주에 온다고 그랬더니 그냥 어찌나 밤부터 잠이 안 와요.
예.
이정성 소소하게 받으시고 제주에 계신 분들 그저 몸수 태평하게 도와주시고 우리 제주가 우리나라의 우뚝한 섬으로 더 발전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예.
도와주세요.
아유 여보, 우리 대감이 몸수가 가볍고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는데 마저 한가리 놀고 가리까 그냥 가리까?
예.
아이고, 놀고
놀고 가세요.
놀고 가리까 그냥 가리까?
가셔야죠.
놀고 가세요.
놀고 가세요.
아, 멋들어지게 한번 놀려줘.
아.
얼구나 으타 얼씨구나 얼씨구나 너무나 좋은지는 모르겠네. 어떤 새가 애들감이냐 전라도 원시는 낙강대시 한양 성내를 올르시네. 아무도 꺾어 다리를 부숴 돌로 백구 없이 먹냈어. 그때 화구는 어느 데요? 올려다보니 하나 켜고 내려보니 백산이라. 일상의 정거 하나뿐이야. 평상의 좋은 것은 비밀인데 얼마나 좋으신 줄 모르겠네. 아니 나도 지는 못하리라. 어타! 잘한다!
모두 시시빈 방 안에
맞아!
안석도 야심으로 이불 잠 못 자고 콧물이 배시달리라 어이구 달그로구나.
예.
날 같은 눈으로 새벽맞이를 하였구나.
아!
얼씨구 절씨구 절씨구 지화자건데 아니나 도지는 못하리라.
그렇다!
지금쯤은 잠을 자느냐 앉아하느냐 누웠느냐 둘 다 못해주더구나.
얼씨구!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 좋아 아니나 조지는 못하리라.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주인공이십니다. 올 한 해 하반기 마무리 잘 하시고 그저 하는 일 다 잘 되시고 복덕 명덕 있길 바랍니다. 소원 성취 바람이요.